좋은아침. 아, 이뻐라. 자, 오늘은 미루면 안 되는 거 빨리 써서 보내주고, 아마 팁을 하나 드리자면 갤러리에서 그림을 사신다면 엄청난 수수료를 지불하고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마음에 드시는 작품이 있다면 그 작가 연락처를 알아서 찾아가세요. 여기에서 파는 가격에 진짜 더 이상 말은 못해요. <laughs> 이런 거 싼 그림 말고 내가 아끼는 그림 몇 개, 6작품만 들어간답니다. 팔려야 팔려도 되고 안 팔려도 돼요. 다시 그리려면 시간이 있으면 다시 그리고 싶은데 또 예전 느낌이 좋긴 해요. 또 이런 거 그리고 싶다. 정말. 땅이 딱딱해서 물을 엄청 줬는데 정말 기대되는 작약이 여기 핑크빛 작약이 뽀글뽀글한 작약. 여기 안에 꽃이 하나씩 다 들어. 어머 세상에나, 어머 세상에나, 이렇게 싸고 있는 거 좀 봐. 아이고 이뻐라. 아이 귀여워라. 뭐라 정말 이쁜 커다란 자주빛 수국이 작년에도 안 피고 올해는 꼭 얼굴 보자. 너무 더워서 지금 아침부터 벌써 더워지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대단할 것 같아요. 이쁜 붓꽃 창포? 이게 붓꽃인가? 잘 모르겠어요. 물도 많이 주고 물도 많이 주고 이쁜 작약들. 더워서 커피색 커튼을 뭐 드리우고 어머나 모두 모두 멋진 날. 오늘도 아주 아주 좋은 날.
아이고 이뻐라. 아유 예뻐라. 안녕.